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순재입니다. 저는 오늘 민주자유당의 김영삼 대통령 후보 지원 연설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저는 단순히 김영삼 후보의 선전만을 하려고 나온 것은 아닙니다. 가정을 책임지고 있는 남편이자 이 시대를 사는 아버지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5년 동안 우리나라를 맡길 대통령은 과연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여러분과 함께 진지하게 생각해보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대통령이란 자리는 과연 어떤 자리입니까? 대통령이란 자리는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선장과도 같은 자리입니다. 근데 그 선장이 만약에 믿을 수 없는 인물이라고 한다면, 다시 말해서 배의 키를 안심하고 맡기기엔 아무래도 미심쩍은 인물이라고 한다면 이